어, 이제 번외 질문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시급하게 출산율, 그리고 지금 동성애 등, 또 뭐 이슬람 문화가 몰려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 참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가 방금 앞서서 말씀해 주셨듯이 다음 세대가 위기입니다.
네.
교수님이 생각하는 뭐 출산율, 동성애 등 이런 부분은 어떤 견해를 또 갖고 계시는가 해서요. 예.
네. 어, 참 가슴이 많이 아픈데요. 그런 특별히 이제 동성애 문제에 대해서 이제 여러 나라들이 추세가 동성애를 인정하는 추세고 그 소수 인권 보호라는 미명 아래 그렇게 하는데 이 성경에 분명히 반하는 것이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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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목소리를 많이 내는 분들이 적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렇죠. 예, 특히 전북은. 예, 예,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부산대 길원평 교수님의 그 동성애 반대에 대한 그 연합에 대해 참여를 하고 있지만 특별히 전북 지역에서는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지만 특별히 교회가 더 열심히 나서서 예, 동성애의 심각성에 대해서 부각을 시키고 그런 운동들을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지금 현 상황에서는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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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2006년도에 국민일보에 보니까 재미동포 강석일 교수 차세대 전선 개발이 지금 2006년도에 미국에 계셨나요?
네, 맞습니다.
예. 이 내용 좀 소개해 주세요. 그 차세대 전선 개발 이게 무슨 내용인가요? 이게?
네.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전선을 보면 보통 이제 구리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예, 예,
이 구리로 만든 전력선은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일반 가정까지 보내는데 열 그 손실되는 그런 에너지가 되게 많습니다.
예, 예, 예.
네, 저항 때문에 손실이 되는데요.
아, 예, 아, 예,
그 구리선 자체를 초전도라고 하는 신물질로 바꾸는 겁니다.
예,
그러면 저항 없이 발전소에서 100%를 만들면 가정에서도 그 발전소에서 만든 100%를 다 쓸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죠.
아, 예, 아, 예, 예. 아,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 발견이네요.
네,
발명. 아, 참. 그, 사실 지금 <laughs> 어, 원자력도 지금 파괴하고 있는 상황인데
네, 네,
대체 에너지를 만들어 놓고 원자력도 <laughs> 철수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런 개발이 이렇게 실생활에 적용이 되나요?
지금 완전히 적용은 되지 않고 있고요. 지금 현재 미국의 디트로이트라는 도시에 시험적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차세대 이 선을 이용한 그런 전력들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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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험적으로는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clears throat> 이렇게 학교에 출근을 하실 때 어떠세요?
네.
그 하루하루가 좀.
늘 감사하죠.
네네.
네.
예. 어떤 면에서요?
제가 이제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라는 그런 찬양을 하는데,
예, 예,
제 뭐 그렇게 길게 산 인생은 아니지만 제 삶을 잠깐 잠깐 돌아보면 매 순간이 정말 은혜 아니면 나는 존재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느끼고, 캠퍼스, 전북대 캠퍼스가 상당히 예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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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연도 예쁘고 환경도 예쁘고 그래서 올 때마다 주변을 돌아보면서 참 감사하고 또 이런 일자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게 나의 선교지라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 남은 인생 동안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올해 55세죠?
네, 맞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제 정년이 62세인가요?
65세입니다.
65. 아, 그래도 10년 남았네. <laughs>
그러니까 만 65세니까요.
예, 11년 아, 아이고.
앞으로 한 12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 이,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대한민국에 있는데 사회주의 부분이 일부 적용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창조론에 플러스 유사 진화론은 일부 가미를 하는 거와 마찬가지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거는 우리가 이거를 어떠한 도전에도 우리가 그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예, 근데 요즘 하여튼 이 퓨전 문화가 <laughs> 많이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서 참 이 신앙도 참 많이 변해가는 것 같아요.
네.
예, 끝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저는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기본.
복음의 그게 본질이기도 하고요.
예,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오직 믿음으로라는 말이 있듯이 복음의 본질을 잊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예,
그게 베이스가 되면 다른 문화가 퓨전 문화랄지 어떤 문화가 오더라도 저는 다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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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까지 전북대 물리학과 강석일 교수님과 함께 했습니다. 또 차후에 또 취재할 일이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